안녕하세요. <laughs> 우즈별입니다. 오늘 제가 어, 남한산성역 다녀왔는데 요거 어, 조금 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밤이라서 조용히 진행하겠습니다. 구역에서 내려서 어, 이동을 했습니다. 이 푸르지오 보이시나요? 이 푸르지오가 어, 이 남한산성 입구역에서는 대장주라고 합니다. 네, 부동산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 이 가격을 보니까 갭이 이억이에요. 급매를 나올 가능성은 적어 보이는 게 여기가 대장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변 빌라나 주변인 살고 있는 거주민들이 실수요하려고 하는 욕구가 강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들어가기가 힘들 것 같고요. 어, 저렴하게는. 음, 제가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. 빌라 세입자분들보다는 음, 아무래도 거주하셨던, 소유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주변 분위기 좀 이런데 우리 성남 신시가지 특징이 약간 그 고지대가 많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, 어, 제가 이제 한 가지 여기 돌아보면서 아직 구역 지정이 안 된, 음, 수진동의, 에, 수진 몇 구역이냐면 여기 보이실까요? 신묘일구. 여기가 약간 이 모란역에 가깝고 모란역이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그거 생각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음, 해제, 해제는 안 되겠지만 너무 오래 걸린다는 점 때문에 가격도가 좀 떨어지고요. 지금 철거 중인, 네, <laughs> 사장님 소개네요. 네, 철거 중인 것 중에서 어, 순위를 정해드리면, 어, 순위를 정해드리면 여기 어, 중일구역 보이시죠? 여기 중일구역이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신흥이고요. 이 등, 그 다음에 금강 일 구역, 쪽이 삼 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